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곰도리다육입니다. 라이브를 켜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laughs> 도저히 버퍼가 너무 심해갖고 어쩔 수 없이 녹화 영상으로 지금 돌렸습니다. 녹화 영상 진짜 오랜만에 올리는데 그게 하필이면 휴가에 찍는 다육이도 아니고 산삼 <laughs> 영상이 될 줄은 몰랐네요. <laughs> 이곳은 <clears throat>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에 위치한 장뇌삼 밭입니다. 밭이라고 하는 게 맞을지 산이라고 하는 게 맞을지 하여간 엄청난 규모의 이 산 하나만 81헥타, 24만 평이 넘어요. 이 산 하나만. 제가 지금 제 차를 저 산 입구에 대놓고 여기 그 사장님의 차를 얻어 타고 한 우리 20분 넘게 왔죠. 20분은 온 것 같아요. 기가 막히게 오래 걸렸습니다. 제가 지금 2025년 3월 1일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루도 안 쉬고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죽겠다 그러니까는 우리 삼촌이 야 그러면 산삼을 사 먹어라. 나 아는 양반이 산삼을 하니 거기 가자. 그래서 저는 판매장에 갈 줄 알고 왔더니 지금 저 지금 옷 꼬라지를 보시면 아시는 게 이게 산을 올 것 같았으면 이렇게 안 오죠. 지금 이거 크록스 신고 반바지 이러고 쓰레빠 끌고 왔는데 와보니까는 뭔 어디까지 들어간지 모르겠는 산을 끌고 와서 산밭을 지금 앉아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눈앞에 보고 계신 게 다 삼이에요. 풀 아니고요. 싹 다 삼입니다. 이게 그 여러분들이 흔히 심마니들이 신봤다 하는 그 삼입니다. 근데 걔들은 왜 삼봤다라고 안 하고 신봤다라 그래요? 그 심마니한테 물어보래요. 불친절하구만 아주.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와서 이제 뭔 그 보통은 이제 이끼에 덮여 있는 냉장고에서 꺼내는 무언가를 사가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laughs> 지금 사장님이 캐주셨어요. 바로 캐갖고요. 이렇게 담겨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지금 6년근이래요. 근데 6년근인데 똑같이 6년근이어도 크게 자란 놈이 있고 적게 자란 놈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를 뭐냐면 이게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그 열매예요. 말하자면 산삼의 열매. 얘네를 뿌리는 겁니다. 산에다가 뿌려서, 그러니까 인삼처럼 밭을 만들어서 거기다 뿌리는, 거기다 이제 키우는 게 아니고 산에다가 이 삼 씨앗을 뿌려요. 뿌리고 걔네를 6년, 6년이면 6년, 뭐 5년이면 5년, 10년이면 10년, 심지어는 15년, 18년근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15년근까진 괜찮은데 그 위에 18년근부터는 조금 어감이 이상해지긴 하는데 아무튼 아무튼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매년 관리를 해주고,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가 이제 제가 삼촌이 저를 여기로 끌고 왔다 그랬잖아요. 삼촌이 친환경 농업을 하는 그 농업 자재를 다루는 분이에요. 근데 제가 오면서 계속 여기서 차로 한 20분 올라오면서 계속 여쭤봤는데 그 화학 퇴비나 화학 비료나 인증받지 못한 친환경 자재들을 인증받지 못한 자재들 하나도 안 쓰고 전체 다 유기농 친환경 자재로만 농사를 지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중국산 삼들이 훨씬 모양은 예쁘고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저렴한데 이게 그 화학 비료나 안 좋은 농약들을 워낙 많이 써서 심지어 여기는 <laughs> 제가 이해가 안 돼서 지금 보시면 풀이 없잖아요. 저 이거 앞에 보이는 파란색은 싹 다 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풀이 없네요 그랬더니 여기는 그 뽑으신대요. 상상을 해보십시오. 이게 농사를 지어보신 분들은 알 텐데 천평 땅에 천평 밭에 풀 뽑아 그러면 저는 그 풀을 뽑지 않고 그 사람 머리털을 뽑아버릴 거거든요. 근데 이 24만 평을 사람 손으로 풀을 뽑아가면서 제초제를 쓰지 않고 사람 손으로 풀을 뽑아가면서 관리를 하는 겁니다. 심지어는 여기 들어간 퇴비조차도 유기농 인증 받지 않은 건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지금 당장 여기에서 이거를 그냥 씹어 먹어도 제 몸에는 이상이 없는, 큰 놈들 엄청 크다. 가만있어 봐. 이게 아까 보여드린 작은 놈이었네요. 엄청 크네. 제 손가락만 한데요? 어마어마하네. 아무튼 그죠? <laughs> 아무튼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시는 됩니다. 그래서 저도 먹어보려고 하고, 저는 사실은 몸이 힘들 때 집에서 홍삼을 해 먹거든요. 그러니까 정관장 이런 데 거 사 먹지 않고 아버지가 이제 그 인삼을 사다가 홍삼을 오쿠에다 내려주시는데, 홍삼을 먹었던 이유는 그 제가 인삼이 몸에 열이 많아서 인삼이 안 맞는다고 해서 원래 안 먹었었거든요. 근데 산삼은 제가 어려서 먹은 적이 있어요. 어려서 저희 작은 할아버지가 그때 당시 10년근인가를 구해주셔갖고 먹었던 기억이 제가 지금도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래서 아, 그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요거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도 들기도 했고, 그리고 제가 정확한 가격을 지금 밝힐 수는 없습니다만 생각보다 너무 저렴해요. 말도 안 되게 저렴해요. 그래서 아, 이게 확실하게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도 아무리 뭐 밖에 나가 사면 좀 의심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의심을 하는 게 맞고 의심을 해볼 수밖에 없게 되는데, 확실히 믿고 지금 당장 내 눈앞에서 이걸 <laughs> 캐버렸으니까. <laughs> 여러분, 단점은 뭐냐면 안 살래요라고 말을 못합니다. <laughs> 캐버렸어요. 다시 심을 수가 없거든요. 조졌어요. <laughs> 그래서 요거를 저도 먹으려고 하고요.
글쎄, 이게 어떻게 만약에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구매하실 수 있도록 어떻게 제가 한번 만들어 볼까요? 뭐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댓글을 남겨주셔도 좋고 저한테. 예, 이게 믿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더더군다나 삼 같은 경우 우리가 그냥 뭐 맛있는 거 먹고 끝내고 이게 아니고 삼은 몸에 직결, 그러니까 내 몸을 보하려고 먹는 건데 안 좋은 걸 우리가 먹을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혹시나 믿고 좀 먹어볼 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재밌네요, 여기. 이게 다 삼이라니까요? 이게 다 삼이라니까. <laughs> 못 세신대요. 몇 주나 되냐 제가 여쭤봤는데 못 세신대요. 그냥 뭐 1000만 주는 되겠지 이 정도고. <laughs> 이게 수가 달라요. 우리가 뭐 제가 보통 판매할 때 아 요거 뭐 몇 개까지 주문 가능, 뭐 20개까지 주문 가능하면 이런 수준이 아니고요. 예, 1000만 개 이상을 <laughs> 생각하시면 되고, 선생님 뭐 아도 찍으시는 분한테는 혜택이 좀 있나요? <laughs> 뭐 10만 주 이상 주문 뭐 이런 분들은 뭔가 좀 혜택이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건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살 사람 있을라나 모르겠네. 아무튼 간에 그렇습니다. 휴가라서 오늘 아침에 원래 6시부터 방송했어야 되는데 지금 몇 시죠? 8시 넘은 것 같은데 탱자탱자 놀고 있으니까 좋네요. 허전해서 라이브를 켜려고 했던 건데 세 번을 시도했는데 어느 정도로 깊은 산골인지 인터넷이 안 돼요. 누가 우리나라 인터넷 강국이라 그랬냐. 인터넷이 안 돼요. 그래서 자꾸 버퍼가 걸리고 대화도 안 되고 그러는 고로 차라리 그러지 말고 글쎄 일단 요걸 제가 삼을 구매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먹어보도록 하죠. 맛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쌉싸래한 걸 싫어하진 않습니다. 제가 어려서부터 할머니가 맨날 고들빼기 반찬을 해줘갖고 싫어하진 않습니다. 아무튼 간에 여러분, 제가 쉬는 동안에도 즐거운 시간들 보내고 계시고 이 영상은 오늘 최대한 빨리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편집도 안 하고 그냥 올릴 거예요. 지금 원샷으로 원테이크로 찍고 있거든요. 편집 못합니다. 예, 할 시간도 없고 하기 싫어요. 힘들어요. 자, 여러분, 저한텐 즐거운 휴가가 될 거고요. 여러분들은 심심하니까 많이 배회들 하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산삼밭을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장뇌삼이에요, 장뇌삼. 그러니까 이게 설마 이렇게 많이 나 있는데 저거는 자연산 산삼이야라고 믿고 저한테 자연산 산삼을 주문하실 분은 없겠죠. 그거는 불가능하겠죠. 그러면 10만이들은 다 굶어 죽겠죠. 요거는 장뇌삼입니다. 씨앗을 뿌려서 산에서 키워낸 삼이고, 진짜 오늘 근데 많이 배워가고 진짜 재밌었어요. 제가 사실은 오면서 들은 이야기들을 다 기억을 못해서 다 말씀 못 드렸는데.
그래서 이런 걸 보면요.
네, 지금 사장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이 씨가 올해 7월 초면은 빨갛게 익어요.
지금 들고 계신 고씨. 네.
이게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새로 나온 게 이런 게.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 지금 요 위에 매달려 있는 씨앗들이 보시면은, 제가 들어갈 수가 없는 게 삼을 밟을까봐. 저 밑에 조그만한 애기들 있죠?
예.
저 지금 선생님 손을 건드리신 거, 저게 요 씨앗들이 떨어져서 저렇게 자란 겁니다. 그러면 쟤는 산삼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산삼씨가 떨어져 가지고 산삼이 자라는 거죠.
<laughs> 아니, 그렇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10년, 20년 후에는 자연산 산삼을
그렇네요.
저렴한 가격에 구입해서 드실 수 있는 방법이죠.
그렇네요. <laughs> 맞네요, 여러분. 그러니까 장뇌삼의 씨앗이 떨어져서 거기서 자연스럽게 발아돼서 나온 장뇌삼은 결국은 산삼인 거잖아요? <laughs> 아, 이게 사실은 장뇌삼과 산삼의 성분이 같으냐 다르냐는 아마 논쟁의 여지가 있을 것 같고, 근데 제가 보기엔 같을 것 같은데 이건 제가 판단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렇네요. 논리상으로는. 재밌네, 그것도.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씨는 같더라도 원래 산삼씨가 내려가서 밭에 인삼씨가 된 건데 그 자라는 과정이 틀려요.
네. 그쵸, 그쵸. 네, 네, 네.
먹는 과정이.
그렇죠, 네.
그래서 밭에는 일반 TV를 써가지고 그것만 먹고 농사를 수백 년 동안 짓던 자리에서 진 거고, 이 산양삼은 이 산에다 씨를 뿌려가지고, 그런데 산에는 나무도 수십 종, 그 수십 종이 봄 되면 꽃 폈다가 열매가 맺어 떨어지고 가을에는 낙엽이 지고 그게 TV가 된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이 풀이 각종 풀이 있어요. 그 풀도 풀마도 약으로 쓰면 약초가 되는 풀이 있고 또 잡풀도 있고, 그런데 그것이 또 가을에 낙엽이 지면은 또 퇴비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람으로 말하면은 수십 가지 보약제를 섞어서 먹고 자란 사람하고 또 한 가지 그냥 밥만 먹고 자란 사람하고 그 차이가 있다 이거죠.
<clears throat> 인공적인 한 가지만 먹고 자란 것과, 아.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그 인삼, 그러니까 결국 인삼과 산삼은 같은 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삼은 서울 사람이고 산삼은 시골 사람이라고 보면 됩니다. 말하자면 이제 나빌레라님은 이제 인삼인 거고 저는 산삼인 거예요. 제가 더 비쌉니다. 근데 이 인삼 같은 경우에는 인간이 그 경작을 해서 어떤 주어진 환경에서 주어진 양분을 먹고 자라는 것이라고 본다면, 산삼, 장뇌삼 이것들은 이제 산에서 수많은 다른 종류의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퇴비들, 그게 뭐 썩은 나무 둥거리 됐건 풀잎이 됐건 뭐 이런 것들이 썩어 없어지는 과정에 생기는 수많은 양분들을 몸에 축적하면서 먹고 자라고, 또 굉장히 우리 용어로 말하자면 굉장히 마디게 자라는 것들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여기 지금 예 여기 저기 사장님의 말씀이십니다. 예, 그것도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오염된 땅에서 오염된 먼지 이런 거를 먹고 자란 산삼하고 그 산에서 청정 지역에서 또 좋은 것만 먹고 자란 삼하고는 그 성분 자체가 틀리다.
자라는 게 아니고, 네. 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죠.
이게 여기가 제가 말씀드렸지만 인터넷도 제대로 터지지 않을 정도로 산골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인간이 경작하는 곳은 어차피 인간의 거주지와 가까울 수밖에 없고 그곳에서 오염물질들이 닿은 것들과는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제가 그 도시 텃밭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그 도로 옆에 막 타이어 분진 들어가고 이런 데서 배추 키우고 이런 거 저는 보면서 아, 저게 제거가 안 될 텐데 이런 생각을 하는데 여기는 타이어 분진하게 있을 수가 없는 곳입니다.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조만간 한번 또 요 관련된 소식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먹고요. 여러분, 저는 즐거운 휴가를 보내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도 즐거운 시간들 보내고 계십시오. 여러분 안녕.